지금부터 하는 거는 극한입니다. 극한. 쭉 끝까지 안 가보자 하는 게 극한입니다. 맞습니까? 극한. 자, 지금까지 수열을 쭉 배웠는데, 그래가 배웠던 게 제일 처음에 등차 수열, 그 다음에 조화 수열이 잠깐 나왔다가, 그 다음에 다시 등비 수열이 나오고, 요게 가장 기본이지. 됐지? 응. 등차 수열, 그 다음에 등비 수열, 요게 가장 기본이고, 그 다음에 이제 일반항 에이엔, 모든 항을 조사하는 연마 찾아내는 거 하고, 그 다음에 첫째 항부터 계속 대나가는 합 찾아내는 거 하고, 등차 수열, 등비 수열은 이놈들이 다 공식 있지? 그 다음에 이놈들이 아닌 수열의 합 구하기 위해서 시그마를 쭉 배워왔고, 맞습니까? 시그마에서 나오는 공식 다 정리하고 있지? 됐습니까? 시그마 공식 다 기억하고, 성질도 정확하게 기억하고, 그 다음에 또 나왔던 수열, 계차 수열이라는 거, 주어진 수열이 등차 등비가 아니면 뒤에서 앞에 거 빼가 그 밑에 나오는 수열, 맞지요? 그 계차 수열 이용해가 본래 수열 일반항 에이엔 구하는 거 공식 정확하게 기억하고, 그 다음에 나오는 게 뭐? 분수열. 하나하나를 갖다가 조사하기가 힘드니까 몇 개씩 군을 나눠가지고 쭉 조사하는 것도 했고, 됐지요? 그 다음에 점화식 쭉 했습니다. 수열에서 지금까지 쭉 했던 거. 자, 쭉 복습하는 겁니다. 앞에 배웠던 수열은, 수열은 함수의 한 부분이다 이랬대. 함수의 일부분. 맞지요? 함수 에프엑스가 이엑스 더하기 일 요래대가 있으면 요 x는 모든 실수가 들어가는 거고, 맞지? 모든 실수에 대해서 쭉 조사하는 게 함수고, 그 다음에 수열이라는 놈은 모든 실수가 아니고 뭐 자연수만 조사하는 거지. 그래서 x를 갖다가 n으로 바꿔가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한다 이랬습니다. 자연수만 들어가니까 x를 뭐로? n으로 바꿔준 거. 됐지? 그래서 그래프를 그려보면 요 함수의 그래프는 y절편이 일이고 기울기가 인 요런 직선, 모든 실수니까 이놈이 연속적으로 쭉 선을 이루는 거고, 알겠지? 수열이라는 놈은 자연수만 잡아 있는 거다 이랬습니다. 그래서 x가 일일 때 y값, 연마 x가 이일 때 y값, 요놈, x가 삼일 때 y값, 요놈들을 조사하는 게 뭐 수열이다 이 말입니다. 이해됐지? 요 중간에 자연수가 아닌 놈들은 다 사라지는 거예요. 그래서 점으로 쭉 나오는 게 뭐 수열이다 이 말입니다. 이해됐지? 그 다음에 또 요런 수열도 마찬가지입니다. 자, 등비수열. 첫째 항이고 이를 곱해 나가는 등비수열. n을 x로 바꿔버리면 함수가 되는데 이의 x제곱 무슨 함수? 지수함수입니다. 됐지요? 자, 이의 x제곱이니까 밑이 일보다 크니까 그놈은 영 콤마 일을 지나고 계속 증가하는 요런 그래프고 모든 실수를 조사하는 기고, x를 n으로 바꿔가 자연수만 잡아야 하면 x가 일일 때 y값 이, x가 이일 때 y값 사, x가 삼일 때 y값 팔, 요놈들이 뭐 수열이다 이 말입니다. 이해됐지? 그래가 일, 이, 삼, 사 이래가 계속 잡아야 하면 이 점들이 어떤 식으로 변해나가겠지? 알겠지? 지금부터는 계속 잡아였을 때 요 항의 값이 어디로 어떻게 변해나가는가 조사하는 게 뭐 극한이다 이 말입니다. 이해됐습니까? 자, 몇 번째 항, 뭐 열 번째 항, 스무 번째 항, 요거 찾아내는 거는 수열이고, 지금부터는 그 n이 계속 커나감에 따라 그 항의 값이 점점점 어디에 가까워지는가, 어떻게 변해나가는가, 그거 다 조사하는 게 뭐 지금부터 하는 극한 단원입니다. 자, 잘 봅니다. 에이엔이라는 수열이 있는데 첫째 항, 그 다음에 n자리 이 잡아여가 둘째 항, 그 다음에 셋째 항, 넷째 항, 그래가 이제 끝없이 계속 해나가는 겁니다. 알겠지? 요 n값이, n값이 계속 커져나갈 때, n이 한없이 커질 때, 그때 전체 항의 값, 요 항의 값이 어떤 일정한 값에 가까워질 수도 있겠지. 됐지? 음, 한없이 커질 수도 있을 거고 한없이 작아질 수도 있을 거고, 어떤 일정한 값에 가까워질 때 그 일정한 값을 알파라고 놓읍시다. 됐지? 음. 그때 그 수열은 수렴한다 라고 합니다. 어떤 일정한 값에 가까워질 때 수렴, 가까워지지 않으면 모조리 발산이라 그럽니다. 수렴하고 발산은 서로 반대말입니다. 이해됐지? 이놈을 갖다가 기호로 어떻게 나타내는가 하면 n이 한없이 커지는 걸 갖다가 n 화살표 적어주고 한없이 커지는 걸 요 기호로 나타냅니다. 요 기호가 무한대 하는 겁니다. 됐지? 항번호 n이 일, 이, 삼, 사 이래가 한없이 커져 나갈 때, 됐습니까? 그 전체 항의 값이 어떤 일정한 값에 가까워지는데 그 일정한 값이 알파라고 하면 연마가 한없이 알파에 가까워진다, 요렇게 표현합니다. 됐지? 조금 더 멋진 표현 방법으로 잘 봅니다. 한없이 하는 게 엘아이엠입니다. L, 그 다음에 I, M, limit. 됐습니까? 한없이 하는 의미입니다. N이 계속 커져나갈 때 그때 항의 값이 점점점 알파에 가까워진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앞으로 익숙해져야 됩니다. 자, 잘 봅니다. 항번호 n이 한없이 커져나갈 때 요 항의 값이 점점점 어디에? 요 알파라는 놈에 가까워진다 하는 걸 나타내는 기호입니다. 됐습니까? 자, 이제 항의 값이 점점점 어떻게 변해나가는가, 그 놈을 쭉 조사하는 게 뭐 극한단원이다 하는 겁니다. 자, 잘 봅니다. 첫 번째 나오는 게 수렴과 발산. 자, 어떤 수열 에이엔에서 항번호 n의 값이 한없이 커져나갈 때, 연말을 기호로 뭐 n 화살표 무한대 이런 식으로 표현한다 이랬습니다. n 값이 한없이 커질 때 그 항의 값이 일정한 값 알파에 한없이 가까워지면, 자, 예를 들어가 일반항 에이엔이 n분의 일이라고 합시다. 알겠지? n분의 일. 첫째 항 얼마? 일 잡아야 하니까 일. 둘째 항 이분의 일. 셋째 항 삼분의 일. 열 번째 항 십분의 일. 백 번째 항 백분의 일. 계속 해나가니까 전체 요 항의 값은 점점점 어디에? 영에 가까워지는 거지? 점점점 영에 가까워지는 것. 됐습니까? 요 가까워지는 영을 갖다가 뭐라는가 하면 극한 또는 극한값이라고 그러고, 요 수열은 어디에? 영에 수렴한다 라고 하는 겁니다. 됐습니까? 계속 n이 커져나갈 때 그 전체 항의 값이 어떤 값에 가까워지면 수렴. 그 가까워지는 숫자를 뭐란다고? 극한 또는 극한값. 이해됐습니까? 자, 요 팔자 누판한 걸 뭐라고 읽는다고? 무한대라고 읽어줍니다. 요 무한대라는 놈은 숫자가 아니고 어떤 상태를 나타내는 겁니다. 계속 커지고 있는 상태다 이 말입니다. 내가 생각하는 아주 큰 숫자를 넘어서 계속 커진다 하는 의미입니다. 이해됐지? 임마는 끝이 있나 없나? 없지? 계속 돌아가니까 계속 움직이는 상태를 나타내는 겁니다. 숫자가 아니다 하는 겁니다. 이해됐지? 자, 요래 표현할 거다 하는 것. 표현하는 방법 꼭 기억을 합니다. 이 꼴이 아니고 임마도 화살표입니다. 오타. 수렴 설명했습니다. 참고대가 있는 거 꼭 한 번씩 다 읽어보기 바랍니다. 알겠지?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나오는 게 발산. 자, 수렴하지 않는 거는 모조리 뭐 발산한다 라고 합니다. 그래서 수렴하고 반대말이 뭐 발산. 어떤 일정한 값에 가까워지면 수렴. 일정한 값에 가까워지지 않는 놈은 모조리 뭐 발산. 자, 요 발산은 세 가지 경우가 있는데, 그 첫 번째, 자, 예를 들어가 에이엔이라는 놈이 이엔 더하기 일이라고 합시다. 요 n값이 한없이 커지면 전체 이 값은 계속 커지겠지? 맞습니까? 일, 이, 삼, 사 계속 n값이 커지면 이 값은 계속 커져나갈 겁니다. 그럼 요런 놈은 양의 무한대로 발산이라 그럽니다. 양의 무한대로 발산하는 놈을 그냥 요 기호를 적어가 표현할 겁니다. 됐지? 양의 무한대로 끝없이 커지는 상태다 이 말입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에이엔을 마이너스 n제곱이라고 합시다. 그럼 n제곱에다가 마이너스를 붙이면 일, 이, 삼, 사 잡아야면 이 값은 계속 작아지겠지? 일 잡아야면 마이너스 일, 이 잡아야면 마이너스 사, 삼 잡아야면 마이너스 팔, 한없이 작아지는 거예요. 이놈은 음의 무한대로 발산. 임마는 마이너스 무한대 요렇게 표현할 겁니다. 이해됐지? 그 다음에 세 번째가 진동이라는 놈이 나옵니다. 진동이라는 놈은 마이너스 일에 n제곱 요래 생각합시다. 그럼 요 n자리에 일 잡아야 하면 마이너스 일, 이 잡아야 하니까 일, 삼 잡아야 하니까 마이너스 일. 어떤 일정 값에 가까워지는 게 아니고 똑같은 간격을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알겠지? 수렴하는 게 아니지? 요런 놈도 뭐 발산이다 이 말이. 따로 외울 필요 없고 수렴하지 않는 거는 모조리 발산이라고 이야기하면 됩니다. 이해됐지? 발산 세 가지 경우. 오백오십이 번. 자, 봅니다. 수렴하는가 발산하는가 조사하고 수렴하면 그 극한값도 찾아봐라 이랬대. 기역 보니까 일반항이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의 n제곱. 수렴합니까? 발산합니까? n에다가 일, 이, 삼, 사 계속 잡아요 보면 요 전체의 값은 수렴, 발산. 수렴이제? 잘 봅니다. 앞에 항상 일을 더하고 그 다음에 뒤에 이분의 일의 n제곱을 더하는 거지. 그러면 요 n이 일, 이, 삼, 사 한없이 커지면 뒤에 있는 이 값은 점점점 어디에? 영으로 가는 거지? 맞습니까? 아니면 이거 봅니다. X축, Y축. 그 다음에 항상 일을 더할 거니까 일을 갖다가 하나 쭉 꺼놓읍시다. 일.
그러면 자연수 일을 잡아야면 첫째 항은 일 잡아야 하니까 일 더하기 이분의 일, 요 짜음치라고 하면 요마가 첫째 항이지? 그 다음에 n자리에 이 잡아야 하면 여기에 이 잡아야 하니까 일 더하기 사분의 일, 한 빨간 놈까지가 일이고 거기에 사분의 일이니까 조금 내려오겠지? 그 다음에 삼 잡아야 하면 일 더하기 얼마? 팔분의 일이 되는 거지. 일에서 팔분의 일 조금 더 내려오지? 그러면 계속 해나가면 금마가 점점점 빨간 선에 가까워지겠지? 요 빨간 놈이 얼마? 일이지. 알겠지? 그래서 요 놈은 점점점 일에 수렴하는 건. 됐습니까? 그 다음에 니은. 니은은 마이너스 일에 n제곱 곱하기 n 요래 돼가 있습니다. 보고 판단이 안 되면 항을 갖다가 나열을 해봅니다. 첫째 항, n자리 일 잡아야 하니까 얼마? 마이너스 일. 둘째 항은 n자리에 이 잡아야 하니까 플러스 이. 셋째 항은 삼 잡아야 하니까 마이너스 삼. 넷째 항은 플러스 사 요래 되는 겁니다. 맞지요? 그러면 첫째 항은 그림 그려봅니다. 첫째 항은 마이너스 일, 요 밑에. 둘째 항은 이, 그 다음에 셋째 항은 마이너스 삼, 넷째 항은 사. 어, 아래 위로 왔다 갔다 벌어지는 거지? 그럼 임마는 일정값에 가까워지는 게 아니고 뭐? 그냥 발산하는 겁니다. 알겠지? 왔다 갔다 하면서 발산. 됐습니까? 그 다음에 디귿. 디귿은 n제곱, 위에는 n제곱 마이너스 일 요래 돼가 있대. 요 상태에서 일, 이, 삼, 사 이어봐도 되고 이놈을 변형을 시켜봅시다. 요놈 빼기 요놈 요래 줘도 되는 거지. 그래 주니까 일 빼기 n제곱분의 일 요거하고 같은 놈이고, 이제 n자리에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사 넣으니까 요 놈이 변해 나가는데 요 값이 점점점 어디로? 요만만 쳐다보면 n에 일, 이, 삼, 사 이래 가면 요 분수의 값은 점점점 영으로 가겠지. 이해됩니까? 그럼 요 전체의 값은 어디에? 일 빼기 영에 가까워지는 거지. 그래서 어디에? 일에 수렴하는 겁니다. 맞습니까?
이해됩니까? 아니면 일 잡아야 하면 첫째 항 영, 이 잡아야 하니까 둘째 항이 일 빼기 사분의 일, 사분의 삼이제. 그 다음에 셋째 항은 일 빼기 삼 잡아야 하니까 구분의 일, 입맛 빼면 구분의 팔이제. 계속 해나가면 사분의 삼, 구분의 팔, 점점점 어디에? 영에 가까워지는 거예요. 아, 영이 아니고 일에. 됐습니까? 그 다음에 리을. 요 n이 일, 이, 삼, 사 요래 변해나갈 때, 자, 임마는 찍어봅시다. n자리 일 들어가면 사인 이분의 파이, 사인 구십 얼마? 일이제. 그 다음에 이 들어가면 약분해가 사인 파이 얼마? 영이제. 맞나? 삼 들어가면 마이너스 일이제. 사 들어가면 영이제. 그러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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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위로, 요런 식으로 왔다 갔다 하는 거지. 임마도 역시 수렴하는 게 아니고 뭐 발산 요래 되는 거. 알겠지? 잘 찾아내야 됩니다.